형, 나 저 창문 좀 닫아줘.
어. 닫혀있어.
저쪽에 하이타를 쓴 남자가 나 쳐다보고 있잖아. 빨리 닫아줘.
너 아침에 약 안 먹었지?
아직도 악타령이야? 저번에 멕시코 갱단이 찾아와서 얼마나 난리를 쳤는데.
조현병, 현실을 구별하지 못하며 환각, 망상 등이 나타나는 사고장애이자 내 동생이 앓고 있는 병이다.
아, 그때 진짜 힘들어. 형, 형, 저 여자 손에, 손, 손에 총 있어.
이거 우리밖에 없어. 그만해, 임마.
피할 거, 피해야 돼. 피할 곳이 없어. 창문 다 뛰어내려야 돼.
아이, 그만하라고, 임마!
피할 곳이 없어. 형, 죽여야 돼. 우리가 먼저 죽이자. 우리가 죽여야 돼.
그만해, 이 미친 새끼야!
무슨 일 있어요?
아, 아 죄송해요. 제가, 제 동생이 잠시.
아까부터 혼자 계속 얘기하시던데.
조현병, 현실을 구별하지 못하며 환각, 망상 등이 나타나는 사고장애이자 아마 내가 앓고 있는 병이었던 것 같다. 나 약 먹었었나?